여러분들 지금 피부호흡하고 있나요? 이게 아주 중요한 수행이에요. 피부호흡이라는 것은. 원래 피부라고 호흡이라는 것은 뭐냐면 땅구멍으로 전신 모공으로 호흡을 하는 거 말이에요. 땅구멍 호흡. 이게 전신 모세공 호흡이라는. 보변교 호흡. 척추 흔들호흡. 이와 같은 것은 아주 좋은 호흡이다. 부작용도 없고. 특히 피부호흡, 아주 고급 호흡이에요. 그 다음에 보변교호흡은 뜸모를 만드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거예요. 그래서 불덩어리 몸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 깨달음에 있어서 몸, 여러분들이 무상유가 탄트라 핵심적으로 이렇게 경지에 올라가려면 이걸 해야 돼요. 반드시. 보변교호흡을 통해서 뜸모가 일어나야 된다고. 이 척추 흔들음을 통해서 여러분 몸을 산성화된 몸을 알칼리성으로 바꿔주고 몸의 산소 부족을 급격히 보충해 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여러분 체질을 그냥 바꿔버리는 거예요. 산소 부족을 해소시켜버리고 뇌척수액 순환을 막 신속하게 시켜버리고 이런 호흡. 이거는 검증이 된 거예요. 검증. 검증. 이거는 밀교에서 수백 년간, 수천 년간 검증이 됐던 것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근 원리란 말이에요. 보변 원리를 이용해 만든 거거든요. 피부호흡은 이거는 중국의 정통, 아주 고급 호흡이라고요. 우리나라 거 아니에요, 이거는. 중국의 아주 고급 기공에서 나오는 거예요. 중국이라고 해서 뭐 다 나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좋은 걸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좋은 것은. 우리나라 것이 다 좋다? 그런 거 아니야. 우리나라 안 좋은 것은 버리고 좋은 걸 받아들이고 우리 걸 만들면 되는 거예요. 자꾸 너가 내가 따지고 막 그러지 말고 <laughs> 좋은 것을 받아들이고 안 좋은 것은 버리고 그러면 되잖아요. 이런 자세, 열린 자세가 있어야 발전되겠죠? 피부호흡은 아까 그 질문자가 질문했듯이 땅구멍으로 마셔가지고 땅구멍으로 내는 방법이 있고, 이것도 피부호흡이에요. 이럴 때는 언제 쓰는 거예요? 땅구멍으로 마셔가지고 땅구멍으로 내쉰다. 이때는 어딘지 쓰냐면 여러분들 몸속에 탁기, 사기, 불필요한 기를 없앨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탁기, 사기, 불필요한 게 있잖아요. 이걸 밖으로 배출할 때는 땅구멍으로 마셨다가 땅구멍을 통해서 다 나간다고 생각하란 말이에요. 독소가, 몸속에 탁기가, 사기가, 부정적인 생각이. 그러면 물론 코로 마시지만, 방법은 코로 마시지만 은영을 들어. 은영은 전신 땅구멍으로 들어온다. 호흡 세워란 말이지. 그러면 실제 나중에 두루 대응을 느낄 수 있어요. 피부로 두른다고. 이게 어떻게 두를까 생각하지만 원래 피부는 200분의 1 평소에도 호흡을 하고 있다. 평소에도. 그리고 화상이 일어나면 산소 부족으로 사람이 빨리 죽는 거예요. 피부가 타버리면. 피부호흡이 안 되기 때문에. 이해가세요? 평소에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세공 호흡이 얼마나 중요한 걸 알 수가 있어요. 평소에도 하고 있고, 수행자들은 땅구멍 호흡을 하게 되면 우주 에너지를 엄청나게 많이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땅구멍으로 기를 받아들여 버리니까. 동면호흡이라고, 동면호흡. 또 복기법곡이라기도 하고, 복기법곡 할 때 피부호흡을 하는 거예요. 동면하는 동물 있죠? 거북이, 도마뱀, 이런 거, 곰. 이런 동물들은 피부호흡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지 않고 사는 거예요. 3개월 동안 겨울 동면을 하잖아. 여러분들 피부호흡이 어느 정도 숙달되면 먹지 않고서도 동물처럼 생활할 수 있어요. 우주를 통해서 이 기를 다 받아들이니까. 기라는 것도 빛, 광, 소리 형태로 존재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소리도 기예요, 기. 좋은 소리를 들을 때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고, 빛, 내 우주 중에 후광, 빛으로 나는 쌓여 있다. 이렇게 관상하란 말이야. 빛, 난 빛 속에 있다. 난 빛을 마신다. 딱 마시면서 이렇게 피부로 한번 들숨해보라고. 그러면 막힌 데가 싹 뚫려버리는 거예요. 여기 가슴이 아프다. 이쪽으로 딱 집중을 해. 마셔봐. 어떻게 현상이 일어나는가. 이게 피부호흡을 하게 되면 질병과 인연이 없어지는 거예요. 제대로 하면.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가 아프고 이럴 때 뭐 눌러주고 침도 놓고 부항도 하지만 이거 할 필요 없이 이것도 결국은 뚫어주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가만히 수행자는 가만히 앉아서 딱 마셔버리면 돼. 마셔가지고 내쉴 때도 그쪽으로 딴 거 딱 내쉬어버려. 탁기 사기 불필요한 거 나가라 하면 독소도 없어져 버리는 거야.